어?
아, 이게 뭐야?
아니, 잠깐만, 아니, 설마.
야.
아니, 옆에 뭐 있는 건 아니겠죠?
제 자취방에서 그와 동거를 시작했어요.
또 바로 동거.
아이고, 진짜.
공부한다며!
아니, 처음 외식한 지 얼마나 됐다고.
오빠. 오빠 일어나. 오늘 일찍 나가야 한다며. 안 일어나면 오늘 하루 종일 일 못하게 한다?
하지 마. 하지 마.
아유, 깨를 볶네, 깨를 볶아.
아니, 그건 어디서 배운 기운 오빠기야?
난 오빠 하루 종일 붙어있고 싶단 말이야. 오늘도 멀리 가지.
응, 장거리.
아, 뭐 일을 하는구나, 하긴.
진짜 힘들겠다. 장거리 운전.
가기 전에 충전하면 되지롱.
제 자취방에서 저희 두 사람은 행복한 시간을 보냈죠. 그러던 어느 날. 진짜야? 그 말 진심이냐고.
왜?
무슨 말이지?
어. 내가 언제 빈말하는 거 봤어?
어? 왜 표정이 안 좋아졌지?
아, 뭐 또 도망가는 거야?
그래도 그렇게 바로 결정하는 게 어디 있어?
뭐를요?
왜?
군대 가는 거 아니야? 얘?
아, 딱 그러네.
군대인가?
아.
설마.
두 줄이야. 미쳐.
난 언제나 항상 여보랑 결혼하고 싶었다고.
나 진짜 아기 낳아도 돼?
그럼. 너가 낳은 우리 아기는 너만큼 사랑스러울 거야. 고마워, 세희야. 나 아빠 만들어줘서.
애를 낳자고.
오빠, 고마워.
좋네요, 이건 또. 아직까지는.
근데 나 엄마 아빠한테 말하기 무서운데 어쩌지?
아, 세희야, 너무 걱정하지 마. 내가 다 말씀드릴게.
엄마 아빠 또 어떻게.
그럼 우리 태몽은 아버님이 대신 꾸신 거네?
어머.
어?
태몽?
무슨 꿈 꾸셨다고 하셨지?
여보, 내가 어제 꿈꾼 거 얘기했나?
아니요? 무슨 꿈이요?
어. 그거 있지? 연못의 붕어가 막 헤엄치고 있는데 내가 그 붕어를 잡으려고 했거든.
연못의 붕어.
붕어? 그 태몽 아닌가?
에이, 태몽은 무슨 집에 임신할 사람이 있나?
너.
너요.
있어요. 어떡해.
바로 너.
그 붕어가 팔락팔락 헤엄치길래 내가 단번에 두 마리나 잡았다고.
뭐야, 쌍둥이야?
아빠, 복권 사, 복권. 당첨되면 나 30%만 주라.
아니야.
그 쌍둥이 임신 꿈?
태몽 같은데?
아빠의 붕어 꿈 얘기에 또다시 왠지 모를 쎄한 느낌을 받은 전 임신 테스트를 해보았죠.
태몽을 딴 사람이 꾸기도 하거든.
예, 그렇다고 그러더라고.
자기 촉 진짜 대단해. 붕어 두 마리라고 했나? 혹시 우리 쌍둥이 아니야?
어? 쌍둥이면 진짜 너무 귀엽겠다.
그러니까.
철없어, 철.
해맑다, 해맑아.
철없어.
근데 병원에서 그런 얘기 없었다고.
아이고, 철없다.
키울 능력은 되는 건지.
아니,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아들이든 딸이든 너무 행복하다.
그렇게 이번에도 제 남다른 촉을 감탄하며 태어날 아기가 예쁘겠다는 생각만 했었어요.